GPX 트랙 한 줄에도 배려와 책임이 담겨 있습니다. 디지털 산행 산다TV에서 시작하세요. 오룩스는 참 좋은 앱인데 기능이 너무 많아요. 저는 이 오룩스 초수지만은 나만의 오룩스 앱 만들기 디지털 트래블 산다TV, 여러분 저 믿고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아주 쉬운 오룩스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. 이렇게 바꾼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는 뭐를 할 거냐 하면은 요걸 제가 메뉴라고 이야기할 거예요. 오른쪽에 점 3개도 메뉴라고 이야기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메뉴를 누르면 위에 설정, 에서 앱 저장소라는 게 떠요. 자, 저도 해보면은 메뉴에서 제일 위에 설정에 가면은 요 화면 자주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앱 저장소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, 자, 다음 페이지로 가서 클릭을 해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은 요거 밑에 보면 지도 폴더 요런 게 떠요. 여기 보면 제로 있죠. 0. 0 다음에 안드로이드 데이터, 안드로이드 다음에 데이터 밑에 com.orux.oruxmap donate라고 떠요. 예, 도네이션 그러잖아요. 기부하는 거, 돈 주고 샀다는 파일, 이 donate 파일 밑에 오룩스맵 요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저는 보면은 이 저장 위치를 지금 바꿨거든요. 저는 뭐냐 하면은 0 밑에 오룩스가 바로 있어요. 바로 있고 맵 파일이 있어요. 예, 요렇게 지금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메뉴를 누르면 위에 설정, 에서 앱 저장소라는 게 떠요. 자, 저도 해보면은 메뉴에서 제일 위에 설정에 가면은 요 화면 자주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앱 저장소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, 자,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따라오세요. 기기의 모든 파일 관리 인가를 클릭을 하면은 요게 뜰 거예요. 그럼 예라고 누르고 권한도 허용을 눌러서요. 오룩스맵 GP예요. 누르고 그 다음에 또 이동을 시작할까요? 요쪽으로 이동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게 자동으로 다 뜨는데 한 번쯤은 보시고 요거는 체크를 하지 마시고 요 체크가 안 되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요거 한 번쯤 확인하시고 OK를 누르고 또 OK를 누르면은 이제 요게 그 위치가 지도 저장 위치가 바뀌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메뉴를 누르면 위에 설정, 에서 앱 저장소라는 게 떠요. 자, 저도 해보면은 메뉴에서 제일 위에 설정에 가면은 요 화면 자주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앱 저장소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, 자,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따라오세요. 기기의 모든 파일 관리 인가를 클릭을 하면은 요게 뜰 거예요. 그럼 예라고 누르고 권한도 허용을 눌러서요. 오룩스맵 GP예요. 누르고 그 다음에 또 이동을 시작할까요? 요쪽으로 이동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게 자동으로 다 뜨는데 한 번쯤은 보시고 요거는 체크를 하지 마시고 요 체크가 안 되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요거 한 번쯤 확인하시고 OK를 누르고 또 OK를 누르면은 이제 요게 그 위치가 지도 저장 위치가 바뀌었어요.
그래서 여기서 메뉴를 누르면 위에 설정에서 앱 저장소라는 게 떠요. 자, 저도 해보면은 메뉴에서 제일 위에 설정에 가면은 요 화면 자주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앱 저장소 요거를 클릭을 하면은, 자, 그래서 그냥 이렇게 따라오세요. 기기의 모든 파일 관리 인가를 클릭을 하면은 요게 뜰 거예요. 그럼 예라고 누르고 권한도 허용을 눌러서요. 오룩스맵 GP예요. 누르고 그 다음에 또 이동을 시작할까요? 요쪽으로 이동을 하겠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게 자동으로 다 뜨는데 한 번쯤은 보시고 요거는 체크를 하지 마시고 요 체크가 안 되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요거 한 번쯤 확인하시고 OK를 누르고 또 OK를 누르면은 이제 요게 그 위치가 지도 저장 위치가 바뀌었어요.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여기 보면은 요 메인 저장소라는 게 있잖아요. 메인 저장소에 처음에 메인 저장소 요 이야기입니다. 요거는 내려놓고 여기에 이 CX 파일 탐색기 계속 쓸 거예요. 이 메인 저장소에 가면은 처음에는 요 옮기기 전에는 이게 이제 BCD로 내려가니까 M 다음에 여기에 오룩스가 있어야 되는데 금방 작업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뜬다고요. 그래서 금방 메인 저장소를 이 저장 장소를 여기로 옮겼기 때문에 지금 얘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벌써 다 옮겨버렸네요. 여러분들께서 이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신발 중요하잖아요. 신발이 디지털 여행을 위한 첫걸음입니다. 산다TV와 함께 걸어요. 그리고 여기 산다TV 카페는 네이버에 있어요. 실명제로 제가 운영할 거고요. 고수는 좀 겸손했으면 좋겠고 초수는 존중을 배우면서 함께 성장합니다. 디지털 트래블 산다TV에서 만나요. 이런 캠페인을 계속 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